개떡같이 말해도 찰떡같이 알아들어야 한다. 밥통, 그 밥 만드는 밥통이 아니고요. 오찬, 만찬, 식사 중에도 통역을 하기 때문에
네, 어떤 사람들이 통역사가 되나요?
통역사는 외국어를 우리나라 말처럼 아주 편안하고 자유롭게 구사할 수 있어야 되고요. 또 제반 분야에 대한 배경 지식을 갖추고 메시지 전달, 즉 메신저의 역할을 잘 해내야 합니다. 우선 말하는 거에 대한 두려움이 없어야겠죠? 또 가능하면 말하는 것을 즐길 줄 아는 사람이면 더 좋습니다.
언어 감각이 중요하다고 하는데 어떻게 되나요?
네, 상대방이 쉽게 알아들을 수 있게 말할 수 있다면 좋은 언어 감각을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저처럼 순수 국내파의 경우도요, 물론 본인이 열심히 하면은 충분히 가능해요. 저는 대학을 졸업할 때까지 제주도도 한 번도 못 가본 토종 국내파입니다. 요즘은 한국에서 외국인들을 쉽게 만나서 외국어를 말할 수 있는 기회도 예전보다는 많아졌고, 방송이라든가 유튜브라든가 팟캐스트 또 앱 등 여러 가지 방법을 우리 모두 손쉽게 이용할 수가 있어서 본인이 하기 나름이지 예전처럼 외국어 환경 속에 들어가는 게 별로 어렵지 않죠. 외국에서 살다가 사춘기인 초등학교 4, 5, 6학년쯤 해서 한국에 들어오면은 언어 감각을 계속해서 유지할 확률이 상당히 높아요. 사춘기 이후 외국어 익히기는 자연스러운 습득보다는 의도적인 학습에 의해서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떤 수준이 되는 건지 궁금하시죠? 알아볼까요? 쉽게 말해서 뉴스라든가 오바마 대통령, 트럼프 대통령 연설 정도는 알아듣고 그 내용을 자기 옆에 있는 사람한테 설명해 줄 수 있으면 됩니다. 또 역으로 한국어 뉴스를 듣고 외국인 친구가 옆에 있으면 자기가 이해한 내용을 설명할 수 있으면 되겠죠. 외국에 가지 않고도 영어를 잘하는 방법은 정말 많아요. 하루에 24시간 정복하고자 하는 외국어에 몰입해서 살면 되는 거죠. 쉽게 말해서 우리가 평소에 하는 일상생활을 그 외국어로 하면 돼요. 예를 들어서 하루 종일 외국어로 뉴스 보고 그 언어로 된 유튜브도 보고 넷플릭스도 보고 또 그 외국어로 된 책도 읽고 팟캐스트나 앱을 사용해서 대화를 하면 도움이 되죠.
어떤 자질이나 능력을 가진 사람이 통역사에 유리할까요?
우리 성격이 우리의 운명이다 라는 말이 있죠. 즉 나의 성격이 나의 삶의 방향을 좌우합니다. 우선 순발력. 통역은 생방송이에요. 들은 내용을 그 즉시 이해하고 순발력 있게 표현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가능합니다.
한 번의 용솟음으로 그 순간 모든 것이 판가름 나죠. 잘된 통역이란 통역을 듣더라도 마치 원문, 오리지널을 듣는 듯한 느낌을 줘야 합니다. 그 다음에 지적 호기심. 통역사는 한 분야를 깊이 파고드는 전문가는 아니지만요. 전문가들이 하는 얘기를 알아듣고 이해한 내용을 전달하는 메신저잖아요. 예를 들어서 코로나19에 대한 통역을 맡으면 이틀이나 3일, 때에 따라서는 하루만 준비하고도 의료인들, 전문가들이 하는 이야기를 즉각 알아듣고 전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 경지에 오르려면 평상시에 우리는 지적 호기심을 갖고 우리 인간 활동 모든 것에 대한 아주 깊은 지식을 쌓아서 한마디로 저는 잡학에 능해야 한다고 얘기합니다. 쉽게 얘기해서 만불 박사가 되면 좋죠. 이 대단한 노력은 다행히 타고나는 게 아니에요. 100% 노력으로 얻어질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노력하면 됩니다. 하면 된다. 그죠? 배경 지식을 어떻게 쌓는지 다들 잘 알고 있어요. 바로 독서입니다. 책을 읽는 것입니다. 책을 잘 안 읽는 사람이 많이 읽는 사람을 이길 수는 없지만 독서를 즐기지 않는 사람들도 요즘은 원하는 정보를 언제 어디서나 쉽게 인터넷 덕분으로 접하죠. 또 유튜브나 위키피디아 활용을 강추합니다. 관련 동영상이나 링크를 우리가 계속 파도 차는 것처럼 타고 들어가다 보면 그 분야에 대해서 더욱더 깊게 잘할 수 있게 되죠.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집중력하고 기억력입니다. 통역사는 많은 이야기를 듣고 순간적으로 통역을 뿜어내야 합니다. 그러니 고도의 집중력은 필수이며 기억력도 엄청 좋아야죠. 통역사가 되기 위한 기억력이란 무작정 뭘 외우는 암기하는 능력이 아니라 요점을 캐치해서 파악해서 즉각 종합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우리 이런 말 있잖아요. 개떡같이 말해도 찰떡같이 알아들어야 한다. 그쵸? 또 우리 주위에는 주검부원하고 일목요연하게 말하지 않아도 귀신같이 알아듣고 잘 설명해주는 친구들이 한둘 있잖아요. 바로 그 친구들과 같이 하면 됩니다. 적어도 1, 2분 남짓한 길이의 내용은 메모를 안 해도 잘 집중해서 들어서 이해한 내용을 논리적으로 상대방에 이해할 수 있게 설명할 수 있는 기억력이면 됩니다. 또 친구들과 스터디를 하거나 자기가 녹음한 내용을 혼자 듣고 요약을 또 해본 다음 다시 들어보면 혼자 해도 또 좋은 훈련 방법이 되는 것입니다. 분석 종합 능력도 아주 중요한데요. 듣는 순간 말하고자 하는 바를 즉각 이해해야 돼요. 그리고 그 메시지를 충실하게 즉각적으로 전달하는 것이 통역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상대방이 말을 할 때 분석적으로 들어야 되고 이해한 바를 표현할 때, 즉 전달할 때에는 발군의 종합 능력을 발휘해서 상대의 말하고자 하는 바를 논리적으로 한 번에 알아들을 수 있게 잘 전달해야 합니다. 말솜씨와 음성도 아주 중요한데요. 어떤 내용이든지 자유자재로 표현할 수 있는 능력과 주저함 없이 고르게 쭉쭉 뻗어나오는 유창한 말솜씨가 있으면 아주 좋죠. 유럽연합 EU의 연구 결과를 보면요. 통역 사용자들이 가장 선호하는 통역사의 음성 톤은 흡인력 있는, 영어로는 engaging한 그러한 음성이라고 합니다. 담력과 체력도 중요한데요. 통역은 거의 대부분 공식적인 세팅에서 이루어지잖아요. 국가의 정상이든 고위 공직자이든 재계 중진인사든 문화계 셀럽이든 어떠한 사람도 통역을 우리가 해도 기죽지 않고 평상심을 유지한 채 아주 자신감 있게 통역하는 담력이 필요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통역사는 양성이 되는 직업이 아니라는 사람도 있죠. 즉, 제 아무리 훌륭한 교육을 받아도 소질이 없다면 어렵다는 얘기인데요. 저는 천재는 1%의 머리와 99%의 노력으로 만들어진다는 말을 믿는 사람입니다. 그러니 체력이 좋아야지 아주 빡센 통역사 양성 과정을, 즉 2년을 잘 이겨낼 수 있고 또 통역사가 된 후에도 지속적으로 해낼 수 있죠. 정상회담의 경우 통역을 맡으면 해외에서 국빈이 오잖아요. 그러면 전 일정을 함께 다니면서 소화해야 돼요. 그럴 때는 흔히 밥통, 그 밥 만드는 밥통이 아니고요. 오찬 만찬 식사 중에도 통역을 하기 때문에 밥 먹는 시간에도 통역을 한다해서 밥통이라고 그러는데요. 흔히 얘기하는 이 밥통까지 있어서 때로는 식사를 걸러야 하는 경우도 있어서 튼튼한 체력은 필수입니다. 우리는 지금 글로벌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커뮤니케이션의 중요성은 정말 나날이 커져갑니다. 서로 다른 문화를 연결하는, 커넥트 시키는 역할이 바로 통역사입니다. 이러한 면에서 통역사는 글로벌 시대의 첨병이며 촉매자인 것이죠. 오늘 최정화의 랑데부에서 통역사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다 함께 알아봤어요. 제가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여러분들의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우리 또 곧 만나요. À bientôt!